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 사는 다섯 아이 키우는 엄마입니다. 큰애가 지적장애로 학교 엄마들이 장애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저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고 다녔어 스트레스 받아서 상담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구해줘 내 맘 두 번째 사연자 L님에 대해서 저희가 저번에 얘기를 하고 이제 박근정 교수님이 하신 모래 상자를 보면서 이제 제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네, 그 L님에 대해서 저희가 두 번째 시간에 좀 갖겠습니다.
네.
그 주호소 문제를 우리가 좀 어떻게 앞으로도 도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L님이 가장 힘들어하는 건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나는 사람들이 자기를 미워한다.
음.
그래서 굉장히 좀 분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화가 쌓여 있으면 이게 계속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입으로 나오든지 행동으로 나오든지.
그렇죠.
그래서 이 L님이 상당히 분노가 많이 쌓여 있다.
네.
이게 이제 문제 중에 하나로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쩌면 이 시점에서 L님이 사실은 작년에는 상당히 우울 때문에 힘들었다고 그래요. 이 본인이 지금 소장님 말씀하신 본인의 분노, 슬픔, 화 이런 것들을 해소하지 못하면 사실은 여러 가지로 발전이 되지만 우울로 발전이 될 때는 아마 내 탓일 거야가 되거든요.
그쵸. 화살이 절로 가면 공격이지만 일로 가면 이제 우울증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신 이제 모래 상자를 좀 더 보기로 할게요.
네. 네.
좀 어떤 것들이 설명할 만한 걸까요?
네네네. 어, 사실 세찬 바구니를 지고 가는 한복 입은 여성을 본인이 어린 시절에 고생하던 모습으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어깨를 딱 이렇게 하고 있는 을 붙잡고 얘기할 때는 이 사람이 화가 났어요.
네.
그래서 제가 뭐 때문에 화가 났을까요? 그랬더니 본인이 화를 많이 낸다 하면서 본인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그 피겨들이 다른 사람을 뜻해도 각 피겨가 자신을 또 뜻하거든요. 사실은 자신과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어떤 타인을 지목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좀 화가 많으시잖아요. 아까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화가 많은 부분을 보여주는 피겨를 인정한 거죠.
네. 그쵸.
인정이 왜 우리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또 인사이트가 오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화가 많고 이렇게 하고 있는 자기의 모습을 본 거죠.
네. 그죠. 보고 인정하고, 가지고 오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인정하는 것부터 사실은 인사이트, 통찰이 오고, 그 다음에 내면의 변화가 오고, 행동과 삶의 변화가 오는 거거든요. 눕혀놨던 이렇게 하고 화난 여성과 또 삐졌다는 검은머리 총각을 나중에는 세워요. 근데 그냥 힘없이 세우니까 세워지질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질문을 어떻게 하면 세울 수 있을까요? 했더니 L씨가 모래 속에 깊숙이 세워야 한다. 그게 모래놀이 치료에서 되게 의미가 있어요.
네.
본인 자신을 힘있게 잘, 네, 네, 잘.
세우는 거니까. 쓰러졌던 내 자신을. 네. 땅에다 자기 발을 깊게 박고 두 다리로 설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리고 지금 얘기해 주신 또 그 모래 상자를 보니까 저는 굉장히 좀 의미 있게 유의미하게 보이는 게 그 피규어들이 다 거기 나와 있는 게 대부분 다 자기 모습이네요.
맞아요.
그게 굉장히 좀
자기 분석을 시작했어요. 예, 예.
좋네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모래놀이는 그 전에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세요?
예.
네. 그러면 한번 만져보시면서 느낌이 어떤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칠고 부드러워요.
거칠고 부드러워요.
예.
혹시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떠오르는 거요?
네. 사람이나 사건이나.
냇가에서 놀았던 거? 어렸을 때?
아, 내가, 어렸을 때.
예. 모래 있는데.
아, 어땠어요, 그때? 내가 있을 때?
그때는, 놀을 때는 즐거웠던 것 같아요. 잠시 잊었으니까요, 집을. 예.
집이 어땠어요?
집이요?
네.
제가 3살, 엄마가, 아빠가 13살 때 돌아가시고요.
네. 아, 그러시고 아빠가 3살 때 돌아가셨구나.
예, 예.
네.
엄마가요, 3살 때 저희, 나랑 우리 오빠랑 남동생이랑 놓고, 할머니한테 놓고 이제 나가고 재혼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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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가 재혼하셨구나.
예, 그 당시에는 재혼한지 몰랐었는데요.
네.
재혼을 해가지고요.
네.
저희 이제 버리고 갔어요.
네.
할머니랑 이제 <clears throat> 컸는데요.
네.
할머니가, 맨날 저를 이제 때리고요.
아이고.
그리고 아빠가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 화풀이를 저한테 다 한 것 같아요.
네. 세상에.
그러면서 이제 부를 때잖아요.
네.
그 이만한 쇠 부지깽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화가 나면은 저를 이제 때리려고 그걸로 달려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맨날 도망가고 오빠도 막 맨날 때리고
아이고. 네.
삼촌들도요 맨날 와가지고요. 지네들이 양말이랑 빨지 나한테 시키고요.
네.
어리니까 모르고 한 거예요.
네.
인지능력도 안 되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요.
그렇죠. 네.
제가 그때는 말도 못하고 말을 더듬었거든요.
네.
학교 가서도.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리고 그 학교를 갔는데요.
음.
학교를 갔는데 학교를 한 30분 정도 걸어야 돼요.
음.
버스가 없어서요.
네.
그럼 가잖아요.
네.
저보다 어린 애들 있죠.
네.
7살 뭐 이렇게 어린, 나보다 7살 더 어린 애들도 그랬던 것 같고, 저를 막 돌멩이 던지는 건 기본이고요.
음. 음. 음.
막대기 갖다가 저랑 남동생이랑 괴롭히려고 막 해서
아이고. 음.
걔네들 피해서 이제 산으로 갔었거든요.
음.
근데 산으로 갔는데도 피해서 갔는데요.
네. 네. 네.
남자 3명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거기서 저희 납치한다고.
아이고, 세상에.
근데 내가 엄청 악을 쓰니까요. 납치를 못하고 집에 가라고 돌려보내주더라고요.
음. 아유, 진짜 똑똑했네.
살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유, 그래서 아마 이런 상담도 받겠다고 손을 들고 그렇게 해서 도움을 적절히 받고 그게 힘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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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혜고 힘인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피겨를 갖고 오셨는데 어떤 마음이 드셔서 이 피겨를 갖고 오셨어요?
음, 집에 가면 생각이 났는데요.
네.
생각이 끊겨가지고요.
네.
다 못 갖고 오고 이것만 가져왔어요.
아, 그랬구나.
네.
응.
이거는요.
네.
만들고 있다가요.
네.
삼촌이
네.
어떤 폭력적인 도구 갖고 나를 죽이려고 해가지고요.
네. 어머, 어이구 세상에. 헉, 그래서요.
대나무 밭으로 도망갔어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만두 그냥 열심히 잘 빚고 있는데 나한테 화풀이했어요.
네. 그게 아동기죠.
예.
얼마나 무서웠을까.
10살 때요.
도망갔을 때, 거기서 있을 때 심정이 어땠어요? 대나무 밭에서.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막 찾고 다니더라고요. 내가 없으면 집안일을 못 하거든요, 할머니가.
네.
나를 막 찾고 다니는 거예요.
아, 네.
근데 교진이 내가 8살 때 아파가지고요.
음, 네.
9살 때까지 아팠거든요.
아이고, 그래.
그래서 9살 때, 8살 때 학교 갔다가요.
네. 음,
학교 못 다닌다고 해갖고 그냥 집에 가고요.
네.
9살 때 학교 갔거든요.
네.
근데 그때도 학교 가기 쉬운 환경은 아니었어요.
네. 어,
남들은 30분 가는 거요.
네.
2시간 걸어서 갔어요. 혼자 힘이 없어서. 근데 그렇게 2시간 걸어 다니는 애한테 막 그렇게 애들이 막 그러는 거예요.
네. 진짜. 제가 그래도 계속 학교를 그 힘든 와중에 갔다는 거네요.
예.
대단합니다. 정말.
근데 내가 책을요, 친구 책을 빌렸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넘기다가 어떻게 잘못하다가 찢어졌어요. 근데 일부러 있다고 그 친구가 선생님한테 일렀어요.
네.
그래갖고 그때부터 얘는
네. 네.
바보다나 아이 왕따?
네.
그때부터 왕따 당하게 시작한 거예요.
아, 그때는 어떻게 했어요?
안 했다고 했는데 안 믿어요.
선생님은?
선생님도 안 믿어요.
아, 되게 억울했겠다.
네.
그때, 그러면,
돈을 안 훔쳤는데요.
네.
500원 훔쳤다고 두 번이나 나한테 그랬어요.
아, 그런 정말 상황에서도 가 학교를 계속 버티면서 갔다는 게 정말 기적이네.
차가 왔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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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어가는데 차가 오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넘어졌는데요. 본능적으로 안 일어나야지 하고 안 일어났거든요.
어,
근데 친구 끌어당긴 거예요.
어, 그때도 그냥 거기서 그렇게 사고가 나버렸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친구가 살려줬네요.
예.
그때 혹시 마음은 어땠어요?
그냥 냅두지.
그랬더니 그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빨리 일어나자고.
그래서 제가 냅두지 그랬어요?
아니요, 그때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마음으로 그냥 냅두지 그랬고, 그러면은 그냥 일어나서 갔어요?
네. 네. 집에 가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친구가 구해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생각하면요. 그 친구가 안 구해줬으면요.
네. 네.
교수님도 못 만났을 거고,
<laughs> 네.
나한테 잘해줬던 사람들도 못 만났을 거고요.
그치.
예, 그리고 내가 하나님도 몰랐을 거고요.
그렇지.
예,
또 예쁜 5명의 아이들도 못 만났겠죠.
예, 아이들도 안 태어났을 거고요. 예,
우리 천사들을 못 만날 뻔했지.
예,
그래요. 그 친구가 고맙네. 그 친구 아니었으면 나도 못 만났네요.
예, 예.
야, 그랬구나.
힘들 때마다요. 그 청소년기 지날 때 힘들 때마다 진짜 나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랬구나.
예,
그럴 때, 예, 그런 마음이 들었지만 지금까지 잘 버텼잖아요.
예.
원동력은 뭘까요? 그 힘은?
그때는 그냥 무기력하게 지내고요. 때리면 맞아야 되는 아이, 그냥 계속 그때는 고3 때까지요.
그렇구나.
예, 이거는요. 사람들이 남을 보면은 너 베트남이냐 아프리카냐 막 그래요. 그 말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요. 그 말 안 하게 되기를 저도 바라고 기도할게요.
예. 10살 때부터요. 내가 16살 겨울 때까지 이러고 자랐거든요. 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때 어떤 일이 있었죠?
그때요. 음식을 해가지고요. 논에다 맨날 계속 갖다 주고 막 그랬어요.
아, 할머니 일하실 때?
네.
힘들었겠다.
예아까도 끌고 다니고요. 머리에 많이 이고 다녔어요. 이 여자처럼.
그러면 그때 학교도 다녔다 그랬죠?
네.
그럼 방과 후에?
네.
그때 어떤 생각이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하기 싫은데요. 욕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했어요.
할머니가 욕하니까.
네.
그럼 그때 이렇게 학교 가는 거, 또 일하는 거, 그 외의 시간은 어떻게 보냈어요?
눈이 오잖아요. 그러면 집에 안 들어가고 눈밭에서 놀고 놀려고 하면 맨날 일만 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겨울에 밖에 못 놀았어요.
아, 겨울에.
네.
겨울에 농사를 안 지으니까.
네.
아, 겨울에는 좀 그러면 행복하게 놀았어요?
아니요.
그러면 어땠어요?
나와 있을 때만 조금 행복하고요. 집에 들어가면 다시 지옥이고요.
머리에 이고 있는 피겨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 피겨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인지 좀 얘기해 봐 주실래요? 뭐라고 해주고 싶으세요? 그 피겨한테 무슨 말 해주고 싶으세요?
편하게 있으라고요. 내려놓고.
그러면 그 피겨가 뭐라고 할 것 같으세요?
그게 뭐요?
편하게 있으라고 하면.
고맙다고요?
고맙다 그래요?
네.
그 옆에 있는 그 누워있는 피겨들 있잖아요.
네, 얘요?
예. 어떤 마음으로 가져왔고,
화난 것 같기도 하고,
그렇구나.
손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얼굴 표정도 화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화났구나.
네.
누가 그렇게 화가 났을까요?
내가 화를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아,
네.
어떨 때 화가 날까?
사람들이요, 자기 멋대로요.
아,
나의 그 생각 같은 거, 내 감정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사람들이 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그럴 때 화가 나는구나.
네.
그래서 처음에 가져와서 피겨를 눕혔잖아요. 그래서 안 세워져서.
안 세워져서요. 네, 세워지네? 이렇게 하니까.
얘기하고 나니까 세워지네.
네.
<laughs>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세워지나요, 지금?
이렇게 하면 안 세워지는데요.
그렇죠.
머리에 넣으니까 세워져요.
그렇지. 모래 딱 깊이 넣으니까 세워지죠?
네.
자, 그 옆에 또 뒤에 또 누워있는 피겨가 있는데, 그 피겨는 어떤 마음으로 같이 여기 데려오셨어요?
삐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너무 삐진 것 같아. 그럼 무슨 일로 삐졌다고 할 수 있을까? 상상해 본다면?
이 피규어요?
서운해서?
서운했구나.
예.
뭐 어떤 부분이 서운할까?
막말을 해서요.
막말을 해서 서운하구나. 어, 누가 막말을 했을까요?
교회 사람들, 그리고 거기 주민들이요.
주민들이 막말을 막 들을 때 마음이 어때요?
예. 너나 잘해라.
<laughs> 그렇구나.
예. 나는 그냥 애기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공부시키고, 그거밖에 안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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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애썼고, 이제 점점 지나가면서 이제 내가 나를 보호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이제 지나갔던 일들이 왜 발생했는지 또 알게도 되고 그러겠죠?
네.
예. 자, 오늘 좋은 시간 너무 좋았고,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네. 네.
네. 굿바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좋은 대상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 자존감이 또 더욱더 이제 회복되고 성장해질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요. 그 친구, 그러니까 아이의 친구 엄마들이 이 L님을 굉장히 좀 괴롭게 하는 문제도 있는데, 저는 지금도 그것이 가장 힘들다고 하지만 본인에 대한 자존감의 문제가 많이 좀 구축이 되면, 내가 자존감이 높아지면 또 그쪽에서 나를 모함을 하거나 나를 업신여긴다는 느낌이 들어도 그걸 또 단호하게 나는 내 자신이 소중하니까, 내 자신을 사랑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을 수 있는 또 단단한 내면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은 나한테 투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내 거 아니야. 당신 겁니다. 이렇게 높은 자존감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되겠죠.
네, 그렇죠.
저희가 기대하는 바죠.
네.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함께 L님을 도와서 이렇게 상담에 관련된 컨텐츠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이 컨텐츠가 또 L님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함께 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였기를 저희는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